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11월 26일 화요일 손상TV 10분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10분 논평 전에 먼저 단신 두 개를 전해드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오후 김건희 특검법에 대한 재의요구안을 제거했습니다. 오늘 오전 한덕수 국무총리 주재로 열린 국무회의에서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주가조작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에 관한 법률안 재의요구안이 의결되자 즉각 거부권을 행사한 것입니다. 하여튼 좌파들은 이게 이름도 길어. 숨 넘어가겠어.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주가조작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재의요구안. 아이고. 자, 이번 특검법은 수사 대상을 14개 의혹에서 주가조작 의혹과 정치 브로커 명태균 관련 의혹 등 두 가지로 축소를 하고 특검 후보자 추천권도 대법원장에게 부여하기로 했으나 거부권의 벽을 넘지 못한 것입니다. 세 번째겠죠. 한덕수 총리는 국무회의에서 제2요구안을 설명하면서 제3자 추천의 형식적 외관만 갖추었을 뿐 실질적으로는 야당이 특별검사 후보자 추천을 좌지우지할 수 있도록 정하고 있다고 지적을 하고 기존에 폐기된 특검법안보다 수사 대상을 일부 축소했다고는 하지만 검찰과 공수처에서 수사 중인 사건에 대해 특별검사를 도입함으로써 특별검사 제도의 보충성, 예외성의 원칙을 훼손한다는 본질에는 전혀 변화가 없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자, 이럴 때 바로 생각나는 영화가 있죠. 바로 영화 친구의 명장면 제가 보여드립니다. <laughs> 고마해라 많이 묻다. 맞지 않습니까? 언제까지 김건희 특검법을 물고 늘어질라는지 한번 계속 해보세요. 하여간 어찌됐든 고마해라 많이 묻다 이가. 다음은 생활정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주민등록 갖고 있는 분은 다 잘 들어야 돼요. 앞으로는 실물 주민등록증을 들고 다니지 않아도 휴대전화에 주민등록증을 저장해서 편리하게 본인 확인이 가능해집니다. 행정안전부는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 근거를 담은 주민등록법 개정안 시행을 앞두고 발급 절차, 보안 대책 등 법에서 위임한 세부사항을 규정한 주민등록법 시행령 일부 개정안이 26일 국무회의에서 의결됐다고 밝혔습니다. 법령 개정에 따라서 12월 7일부터는 주민등록증을 발급받는 17세 이상의 국민은 희망하는 경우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추가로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과 함께 실물 주민등록증도 유효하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기존에 갖고 있는 주민등록증도 사용이 가능하고 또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새로 만들면 그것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1968년 실물 주민증 발급 이후에 56년 만에 모바일 주민증으로 혁신하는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세월이 많이 바뀌었다는 거죠. 모바일 주민등록증 신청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모바일 주민등록증 발급을 위해 생성되는 일회용 QR코드를 촬영해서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신청 즉시 발급받을 수 있으나 휴대전화를 바꿀 경우는 주민센터를 다시 방문해서 모바일 주민등록증 재발급을 받아야 합니다. 실물 주민등록증을 IC칩이 내장된 주민등록증으로 교체를 하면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지 않고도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직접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 주민등록증은 본인 명의 휴대전화 한 대에서만 발급이 가능하고 최신 보안기술 적용을 위해서 3년마다 재발급을 받아야 합니다. 휴대전화를 분실한 경우는 모바일 주민등록증의 효력을 정지하여 도용 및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행안부는 모바일 주민등록증의 안정적 도입을 위해서 9개 지자체를 선정해서 12월 27일부터 약 2개월간 시범 발급기간을 운영한 후에 전국에서 모바일 주민등록증을 발급받을 수 있도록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선정된 지자체는 세종, 강원, 세종, 그리고 강원도 홍천, 경기도 고양시, 경남 거창군, 대전 서구, 대구 군위군, 울산 울주군, 전남 여수시, 전남 영암군 등입니다. 시범기간에는 시범 발급 대상 지역에 주민등록된 주민이 관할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해야만 모바일 주민등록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다마는 이것이 휴대전화로 들어오게 되면 이거 자칫하면 범죄에 악용될 가능성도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정부가 보안을 철저하게 했다고 하지만 하도 이 모바일과 관련한 보이스피싱 뭐 이런 것들 하도 이게 뛰어나가지고 과학이 발전한 거 보면 범죄의 진행이 그 위를 능가하고 있는 듯한 생각이 들어요. 하여간 하시고 싶은 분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읍면동 주민센터를 찾아가서 직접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10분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온전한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라도 정치권이 사법부를 공격 못하게 하는 법을 만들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아니면 국회 해산법을 만들어서 지금과 같은 저 아나무인의 무소불위의 독불장군 같은 국회에 힘을 빼지 않으면 이 나라는 결국 부정조작 선거로 국회로 들어간 쓰레기 정치인들 때문에 나라가 망하게 될 것 같아 경고를 안 하고는 그냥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죄를 짓고 국회로 들어가서 방탄을 뒤집어 쓰고 있는 이재명 때문에 벌어진 것인데, 정작 이재명은 국회와 정당을 방탄 삼아서 검찰과 법원을 겁박하는 이 전대미문의 일들이 지금 매일같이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위험한 것은 입법 포크를 통해서 죄도 없는 대통령을 탄핵하고 수사한 담당 검사를 탄핵하거나 검찰총장을 탄핵한 일이 벌어져도 제대로 제재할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수사나 재판 결과가 저거들 마음에 들면 법치가 승리했다고 난리고, 마음에 안 들면 미친 판결이니 사법부가 망했느니 난리 법석을 떠는 겁니다. 물론 난리를 치건 때려 부수건 뭐 사법부를 씹어먹건 그건 정치인들이 알아서 할 일이지만, 양심도 내팽개치고 완전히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치뛰고 날뛰는 저 국회를 그냥 둘 수가 없다는 겁니다. 만약에 이런 짓이 보편화되면 정치권 스스로의 사법부 불신 현상이 결국에는 국민들 속으로 스며들어서 사법 시스템 전체가 망가지는 불운한 나라가 될 것이라는 지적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민주당을 보십시오. 이재명의 재판 결과에 따라서 내놓는 반응이 오락가락 흥청망청입니다. 저거들이 원하는 결과가 나오면 사법부를 존중한다. 뭐 사법부가 어디다 치켜 세우다가도 불리한 결과나 원하지 않는 결과가 선고되면 바로 입에 담지 못할 온갖 육두의 상스러운 말들을 쏟아낸다는 것입니다. 지난 15일 이재명이 공직선거법 혐의 1심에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았을 때 민주당이 뭐라고 했습니까? 지난 18일 진행된 민주당 최고위원회에서 발언한 9명 가운데 이재명과 송순호 최고위원을 제외한 7명이 사법부를 향해서 쏟아낸 비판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더러워서 제가 다 들려드릴 수는 없고 한두 명만 들려드릴 텐데 이미 익숙히 언론에 많이 회자됐던, 당연히 두각을 나타낸 발언은 원내대표인 박찬대입니다.
16일 장애 집회에서 미친 정권 미친 판결이라고 하더니 18일 이날은 재판부 판결은 명백한 사법살인이라고 공격하지 않았습니까? 같은 당의 김민석은 오죽하면 서울대 법대 나온 판사가 맞냐고 하겠냐, 이런 인신공격까지 일삼았던 게 민주당이었습니다. 그런데 25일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3사부 김동연 부장판사가 이재명의 위증교사 혐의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했을 때는 뭐라고 했습니까? 먼저 박찬대는 26일 국회에서 열린 원내대책회를 통해서 진실과 정의의 승리다. 2년 6개월 내내 야당만을 표적삼은 윤석열 정치검찰의 야당 사냥은 머지않아 종말을 맞을 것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고, 민주당 수석 대변인 조승래는 정치검찰의 무도한 야당 탄압과 야당 대표에 대한 사법살인 시도를 멈춰 세웠다고 평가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만약에 항소심에서 뒤집어졌다 이러면 또 뭐라고 하겠습니까? 또 미친 판결 뭐 어쩌고저쩌고 사법살인 또 나오겠죠. 이 자들은 도대체가 한 인간의 입으로 오늘은 이랬다가 내일은 저랬다가 기분 좋으면 이랬다가 기분 나쁘면 이랬다가. 앞선 방송에서 준PD와 제가 강력한 비판을 했습니다만 이 판결은 박찬대 말같이 진실과 정의의 승리가 아니고 대한민국 황당한 선고 중에 하나라고 보면 될 것입니다. 분명히 유창훈 부장판사가 위증교사는 소명됐다고 하는 것을 김동연 부장판사가 무죄로 선고를 했고, 위증을 교사받은 사람은 벌금 500만 원을 선고한 반면에 교사를 한 이재명은 무죄를 선고했는데 이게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판결이 아닙니까? 뭔데 뭐가 진실과 정의의 승리란 말입니까? 정치인들이 이런 이중적 잣대를 들이대면서 일희일비하니까 정치검사나 정치판사가 기생하는 겁니다. 하기야 뭐 그런 인간들이 또다시 국회로 들어가서 하는 짓거리가 반대로 저거들이 몸담았던 검찰이나 사법부를 비판하고 그걸 깔아뭉개려고 하는 그 꼬라지를 지금 우리는 22대 국회에서 적나라하게 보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정치인들의 이런 이중적 반응에 지지자들도 동조를 하면서 사법부를 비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재명의 팬카페 재명인의 말 아시잖아요.
여기에 공직선거법 1심에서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한 한성진 부장판사에 대해서는 팔레기라 팔레기, 판사와 쓰레기를 합성한 팔레기다, 정치판사다, 온갖 비난을 쏟아냈어요. 또 반면에 25일날 이재명의 위장교사 재판에서 무죄를 선고한 김동연 부장판사에 대해서는 진정한 애국자, 대한민국을 살리는 판사. 어휴, 칭송이 하늘을 찌릅니다. 결국 정치인들이 사법부를 향해서 감정적으로만 대응을 하니까 지지자들 또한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국민들이야 지지하는 정치인 때문에 자신들의 감정을 무한대로 표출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정치인들이 대놓고 사법 판결을 논리적인 반박이 아닌 그 육두문자에 버금가는 감정적으로 공격하는 거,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이재명 재판은 앞으로도 너댓 개가 진행될 겁니다. 앞선 재판도 1심이에요. 그러면 2심 대법원까지. 그럼 재판 선고가 있을 때마다 이런 식으로 욕을 했다, 칭찬했다, 욕을 했다, 칭찬했다. 거기에다 당력을 다 쏟아 부으면 의정활동은 언제 할 겁니까? 이러니까 제가 앞선 방송에서 민주당 의원들은 세비를 이재명에게서 받으라는 겁니다. 국민의 혈세로 주어지는 세비가 이재명 방탄하는데 올인하는 의원들에게 주라고 그 돈 갖다 준 거 아니잖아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무슨 일을 했냐고. 지금 22대 국회 출범과 오늘 이 시간까지 아무리 정치인들의 입이 더럽고 두 개의 혓바닥을 가졌다고는 하지만 평소에는 사법부는 민주주의 최후의 보루다 이렇게 치켜 세우다가 저거들 입 맞아 안 맞으면 바로 미친 인간 취급하니까 이걸 언제까지 봐야 하냐 이겁니다. 국회 해산법을 국회의원들 스스로가 만들지 않을 것이기에 최소한 국민들은 국회의원들이 겁을 내도록 국회의원 소환 제도를 도입해서라도 일 안 하고 딴짓거리 하거나 아니면 자신의 방탄 때문에 국회를 내팽개치고 그걸 오히려 방탄으로 역이용하는 이런 의원들은 국민의 이름으로 쫓아내야 되지 않겠냐. 물론 그동안 보여준 정치검사, 정치판사들이 사법부 물을 다 흐려놓아서 사법부라고 해서 비판을 받지 않아도 된다는 논리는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악마화시키고 사법 시스템까지 파괴하면서 달라드는 것, 그것은 자제를 시켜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진짜 박찬대 말따나 미친 정권 미친 판결이 아니라 미친 국회 미친 정당들의 망나니 짓을 멈추라는 겁니다.
제발 국민들 숨이라도 좀 쉬고 삽시다. 국회를 보면 심장이 터질 것 같고 진짜 뛰어가서 국회의장을 들어서 거꾸로 땅에다 팽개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게 제 혼자만의 생각이겠습니까? 제발 대한민국 국회 한 6개월만이라도 개점 휴업 좀 하십시오. 문 닫고 꼬라지 보기가 싫어. 21대 국회도 개판을 치더니 22대 국회는 좀 나아질까 했더니 온갖 잡범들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국회가 아니라 완전 어디 시중 양아치들 집단처럼 하고 있어요. 진짜 방송만 아니면 막 육두문자를 좀 섞어서 뭐 박사를 내도 시원찮을 뻔 하는 짓거리들 보십시오. 어떻게 세상은 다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가 발전을 해갔는데 대한민국 국회만 70년간 계속 뒤로 가서 해방 전까지 가버렸어요. 기대와 희망조차도 접어야 될 대한민국 국회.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국회를 판다고 내놔도 팔리지도 않고 책도 안 팔리고 큰일 났어요. 아직도 이 책을 구입하지 못하신 분은 오늘부터라도 좀 구입을 하셔서 내가 그래도 광화문 광장에 나가서 애국활동을 할 때 그때 심정이 이 책 안에 있다고 생각하시고 냉소 풍자 촌철살인이 집대성한 광화문 사회자 손상대 책을 꼭 한 권씩 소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는 광화문의 힘은 드디어 2세에 들어갔고 전국 서점에서 판매 중이니까 직접 한번 찾아가시고 아마 조만간 광화문 쇼핑몰에도 아마 이 책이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광화문 몰에 꼭 한번 들리셔서 자주 들려봐야 돼요. 언제부터 할지 모르 아마 이번 주부터 할 것 같으니까 거기 보시고 아니 오면 주문해서 읽어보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읽어보시고 너무나 슬프다고 눈물을 흘렸다는데 대한민국 현실이 눈물을 흘리니까 통곡을 해도 시원찮을 판입니다. 하여간 국회 환골탈태를 기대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국회를 문을 닫도록 하는데 하나님이 힘 좀 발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